전 세계 유료 가입자 수만 이억 이천만 명이 넘는 글로벌 오티티 넷플릭스가 MBC경남 다큐멘터리 김밥의 천국 스트리밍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통영의 충무김밥을 출발점으로 제작한 지역의 콘텐츠가 K-푸드 열풍을 발판 삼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이상훈 기자입니다.
김밥은 오케스트라예요.
우리나라의 지역별 특색 있는 김밥부터
이게 김밥 재료는 하나하나가 간이 다 맞아버리면 다 합쳐서 쌌을 때 간이 너무 세져요.
해외에서 열풍인 김밥,
Et comme c'est un plat qui se mange facilement et très rapidement, pendant ma pause lunch, avant d'aller au travail, c'est parfait.
파인 다이닝으로 진화한 김밥까지
저희 김밥 이십만 원 넘거든요. 저희가 구할 수 있는 최고의 재료들을 다 모아봤어요.
한국의 전통 음식 김밥의 모든 것을 트렌디하게 담아낸 MBC경남 특집 다큐멘터리 김밥의 천국. 세계 백구십 개국 유료 가입자 이억 삼천만 명의 온라인 동영상 스트리밍 서비스인 넷플릭스가 김밥의 천국 스트리밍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흥행하며 한국 음식에 대한 글로벌 관심이 커진 가운데 김밥을 전면에 내세운 이번 다큐멘터리를 선택한 겁니다. 이 작품은 경남 통영의 대표 음식인 충무김밥을 출발점으로 미국과 프랑스, 일본 등 세계에서 변화와 확장을 거듭하는 김밥의 여정을 보여줍니다. 김밥 한 줄 속에 깃든 한국 근현대사도 풀어내며 깊이를 더합니다.
충무김밥이라는 지역명이 붙은 김밥 중에는 가장 유명한 김밥이 있기도 해서 이게 시대마다 지역마다 굉장히 좀 다르고 많이 변화를 해왔던 것 같은데 이걸 주목해보면은 뭔가 한국 사회 지형도 한국의 어떤 역사 개론 이런 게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네네. 음. 예.
미국 냉동김밥 열풍을 이끈 인플루언서 등 글로벌 인사들도 등장하고 해외에서 인기인 김밥의 확장 가능성도 전합니다. 엠비씨 경남이 제작한 다큐멘터리가 넷플릭스에 진출한 건 어른 김장하에 이어 두 번째. 지역 소재에서 출발한 다큐 김밥의 천국이 애니메이션 케데헌에 이어 K 콘텐츠 돌풍을 일으킬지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훈입니다.